오빠! 화장실 청소 좀 해줘. 빨리 해.
시윤이가 싫어하고 있어.
빨리 해, 아빠! 이러잖아. 우리 애기 이렇게 머리가 떡 졌어? 떡 졌어. 떡 졌어.
그렇다면 오늘은 이걸로 정하자.
이게 뭔데?
주둥이를 가리키는 사람이 청소하는 거야. Let's go! 준비!
준비!
Let's go! 야!
이거 누구야, 거울에? 이거 누구야? 이거 봐. 바스락바스락 소리도 나고. 이건 뭔지 모르겠다. 이거 뭐야? 이거 코끼리인가? 뭐지? 고라파덕 같아. 고라파덕. 코끼리 여기 있다! 뺑뺑뺑뺑뺑뺑뺑뺑뺑. 어? 이게 무슨 소리야? 몰라, 알 수가 없어. 랄랄랄랄랄랄랄랄랄. 랄랄랄랄랄랄랄. 아이고! 어머나. 배가 눌렸나? 토를 하셨네. 일로와. 엄마가 미안하오. 잠깐만. 잠깐만, 시훈아. 여기 토를 해가지고 엄마가 닦아야 돼. 잠깐만. 엄마가 미안해요. 배를 눌렀어요. 으시. <laughs> 으시, 으시. 이걸 보여서 신기해? 신기해? <laughs> 엄마 최고! 엄마 최고! 엄마. 아빠 청소하는 소리 들린다. 아빠 고생하세요. 대답도 안 하는 거 봐. 삐져가지고. 가는데? 와!
뭘 찍는 거지?
잘 잤어? <laughs> 낮잠 잘 잤어? <laughs> 아 귀여워. 저 박스 치우고 싶어. 저거 뭐야. 빨리 치우고 싶어.
무슨 박스?
저 매트 박스. 귀여워.
이, 이, 이.
아이고! 다 뒤집어졌네? <laughs>
다시 옆으로.
다시 옆으로.
입에 손 놓지 말고.
아, 어떡해.
티가 안 나.
Come on! When the road looks rough ahead And you're miles and miles.
하지마, 창피해.
와, 있잖아.
Our
Our friendship will never die. 아. <laughs> 아, 뒤집었다. 어, 보행기다.
야이.
시윤아, 이거 이모가 사줬대. 이모가.
이모가 사준 보행기.
아, 너무 이뻐. 이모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거를
아, 이걸 빼는 거지.
아이? <laughs> 뒤집기 완성. 응? 시윤아. <laughs>
다 됐어, 여보.
다 됐어? 우와. 오빠 저거 나 저 소독제 한번 가져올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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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데 애들 여기 막 손 다는데.
웃긴데? 너. 우와. 자! 잠깐만, 쟤 웃는 거다, 오빠. 어머, 어머, 어머.
근데 이게 얘가 걷기는 힘들겠다.
더 낮게 할 순 없지. 이게 제일 낮은 거 맞아?
어.
어머, 이거 봐.
예, 이거 들어봐, 이거.
쟤 지금 약간 낯설어, 그지? 무서워, 무서워. 약간 무서워, 표정이. 울랑말랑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약간. 알았어, 알았어.
왜? 알았어.
아, 아직 적응을 못하나 보다, 얘가.
너는 아직 요 수준이야. 자, 들어보세요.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적응하면 돼.
자, 이거.
귀여워.
자. 아, 혼자 먹어.
야.
맛있어?
아, 근데 좀 매콤하다.
응.
아직 안 자.
오빠 이런 게 이렇게 돼 있으면 반대쪽으로 좀 펴줘.
난 그냥 정말.
아니야, 좀 펴줘.
어차피 그러지.
말 좀 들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반대쪽으로 펴줘. 좀 이렇게 삼각형. 좀만 펴줘.
이게 뭐가
못된 남편. 봐봐. 응. 이렇게.
오, 잘하는데.
좀 펴주라고.
아, 나 하고 있어. 봐봐. 자. 타, 타, 자.
더 이상 해줘.
타, 타, 타.
잘 봐.
자.
이렇게 봐봐. 오빠, 봐봐. 오빠, 봐봐. 추나.
아, 좋다.
마빈 박사 오빠 아니야? 마빈 박사.
자.
답답해. 안고 싶었어? 씻어볼까요? <laughs> 어?
리프팅!
엄마 잔다. 촉촉이 떨어졌는데 안 오네. 엄마 잔다. 어? 일어났네.